울산과학대가 후기 학위 수여식에서 처음으로 석사 열 명을 배출했습니다. 산업체에 재직하며 주경야독의 열정으로 전문기술 인재가 된 졸업생들을 만나봤습니다. 박영하 기자입니다.
HD현대미포에 십팔 년째 근무 중인 오승보 씨. 로봇 용접 등 디지털 생산 관련 부서로 옮긴 뒤 다시 캠퍼스의 문을 두드렸습니다. 울산과학대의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을 알게 된 뒤부터입니다.
이제 전문 기술 석사라는 이제 미래 모빌리티 제조학과에 이제 관련된 뭐 부분들이 저희와 아주 흡사한 부분들이 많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특히 용접 로봇의 최적 활용 조건을 만드는 연구 과제는 실제 업무와 유사해 큰 도움이 됐다고 말합니다.
실제 업무와 이제 연구 보고서의 내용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 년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저도 같이 성장을 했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.
원전 관련 업체에 이십사 년째 근무 중인 홍창규 씨도 석사 학위에 도전했습니다. 사십 대 중반에 이사까지 올랐지만 배움의 나이와 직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
연구 과제도 진행해야 되고 회사 일도 예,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좀 힘들긴 했는데 서로 좀 많이 도와주고
특히 다른 산업 분야와 교류하는 등 한 단계 도약할 기회라며 후배들에게 도전을 권유했습니다.
이제 다른 학우들의 다른 산업 분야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또 서로 교류하면서 아이디어도 얻고 또 거기에 대해 도움도 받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.
울산과학대는 이들을 포함해 전문기술 석사 열 명을 배출했습니다. 석사 배출은 개교 오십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.
전문성을 더 깊게 그리고 아주 높게 갈고 닦아서 이것이 우리 사회와 현장에서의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기를 기대합니다.
주경야독의 열정이 전문인재 양성과 산학협력의 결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.